종지란 해결감, 즉 완료나 일시정지하는 느낌을 생성하는 선율적 또는 화성적 구성을 말합니다. 화성적 종지감을 형성하려면 적어도 두 개 이상의 화음 진행이 필요한데요. 여기 아래를 보시다시피 tonic dominant, dominant tonic, subdominant tonic 등 두 가지 화성의 기능으로 인해 악구가 이루어지거나 종지가 형성됩니다. 완료성 또는 최종성에 따라 다소 약한 종지와 강한 종지로 나뉘어 있는데요. 첫 번째 화성 진행을 들어봅시다. 뭔가 완결되지 않고 계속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이를 완전한 종지가 아니라는 뜻에서 반종지, half cadence라고 합니다. 이 dominant 기능을 하는 화음은 몇 도가 있을까요? 5도 그리고 5, 7 화음이죠. 그리고 저번 시간에 제가 기능이론 설명하면서 7도를 어떻게 설명했나요? 그러니까 5, 7 화음에서 근음이 생략된 형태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7도와 7, 7 화음으로 맞춰도 반종지입니다. Dominant parallel은 어떤가요? 3도죠. 얘는 사실 tonic의 Gegenklang으로 볼 수도 있고 3도에서 이제 5음이 그 B음이죠. 그런데 3도에서 B음은 5도나 7도처럼 반드시 해결이 필요한 이끈음 같은 성질로 보기에는 많이 약합니다. 그러니까 이끈음은 항상 2도 상행해서 해결해 줘야 되죠. 그러니까 T도 이렇게 2도 상행해서 해결해야 되는데 이거를 저번 시간에 tendency tone이라고 얘기해줬죠. 그런데 3도에서의 5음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B음은 2도 하행도 가능하고 아무튼 반드시 토닉으로 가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3도는 일단 반종지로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와 세 번째 화성 진행을 들어보세요. 둘 다 토닉으로 맞춰서 맞히는 느낌이 드는데 4도는 이끈을 포함하지 않아서 이 5도만큼 토닉으로 가려는 강한 추진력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거를 변격 종지라고 해요. 그리고 dominant tonic 진행은 전격 종지라고 하고 조성감을 형성하고 곡이 완전히 완결되는 느낌을 줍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진행, dominant에서 토닉으로 가지 않고 다른 화음으로 가는 진행입니다. 일단 들어볼게요. 처음에 들었던 거는 5도에서 6도로 갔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5도에서 4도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5도 다음에 토닉이 올 거라는 예측을 벗어난 것. 그래서 이를 위장 종지 또는 속임 종지라고 합니다. 5도에서 6도로 가는 게 아주 일반적입니다. 오른쪽에 찬송가가 있는데요. 녹음을 들으면서 이 phrase, 그러니까 호흡을 할 수 있는 곳마다 이 악구 표시를 한번 해보세요.
대충 이렇게 phrase 구분할 수 있겠죠. 여기에는 무슨 종지가 나왔을까요? 지금 C major죠. 일단 이 끝나는 부분이 5도네요. 지금 요 앞에 있는 화음은 무슨 화음인지 알아요? 일단 C major에 없는 화음이죠. 그러면은 다른 조에서 빌려온 화음일 텐데 지금 얘를 자 D, F sharp, A, C. 지금 D, F sharp, A는 장삼화음이죠. 그리고 이 C음까지 합하면은 D로부터 단 7도죠. 이거 정형적인 5, 7 화음입니다. 어느 조에 얘가 어느 조에 5도라는 거죠. 그럼 5도 아래로 내려가면 되겠죠. D로부터. 그러면 솔이죠. 그래서 5도 조에 5, 7이다. 이해되나요? 5도로 지금 일시 정지한 거죠. 이거는 반종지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일단 토닉으로 끝났죠. 이건 몇 도예요? G음 있고 B음, D음, F음. 아, 5, 7화음이네요. 기본 위치죠. 이렇게 끝나는 거는 전격 종지죠. 요거 볼까요? 이거는 A, C, E 6도네요. 앞에는 몇 도가 나오나요? B음 있고 D음 있고 F음. 7도인데 이거 감삼화음이라서 이 동그라미 표시해줘야 된댔죠? 지금 전이형이 어떻게 되나요? 1전이형이죠. 지금 베이스음이 D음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러면은 숫자 6만 써줍니다. 5도에서 6도로 진행한 거를 위장 종지라고 하죠. 여기는 뭐 마찬가지로 전격 종지네요. 지금 마디 4랑 똑같죠? 다시 마디 8 이거 다시 한번 볼게요. 만약에 이거 6도로 가지 않고 1도로 간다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이 위장 종지일 때 1도가 올 거라는 이 감상자의 예상을 깨뜨리고 뒤에 또 뭔가 나오겠구나. 그 나중에 나오는 종지가 좀 더 만족스럽게 되겠죠. 그 나중에 나올 종지의 만족감을 극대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위장 종지가. 그리고 전격 종지에서 지금 최상성부, 그러니까 지금 소프라노 자리죠. 이 자리에 근음이 올 때 완전 전격 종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근음 외의 음이 온다면 E음이나 G음이 오면은 불완전 전격 종지라고 하겠죠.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이거는 많이 듣던 거죠. 교회 다니시는 분들 찬송가에 항상 마지막에 아멘 하잖아요. 그게 4도 1도 진행이거든요. 보통 이 전격 종지가 나온 후에 곧 이어서 나오는 종지입니다. 그래서 찬송가에 항상 악곡이 완결된 후에 덧붙여서 아멘이라고 나온다고 해서 아멘 종지라고도 합니다. 제가 학부 때 형식 수업을 맡으셨던 선생님이 이런 비유를 하셨는데요. 반종지는 문을 반쯤 열어놓는 것, 그리고 전격 종지는 문을 꼭 닫는 것, 변격 종지는 문을 닫고 커튼을 이렇게 치는 것. 더 자세히 말하자면 전격 종지는 또 완전과 불완전으로 나뉘됐죠. 완전 전격 종지는 문을 닫고 자물쇠까지 채운 거고, 위장 종지는 문이 닫힌 것처럼 보이기 위해 자물쇠만 걸어놓고, 지금까지도 이렇게 생각나는 거 보면 진짜 멋진 비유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다음은 단조의 악곡에서 볼 수 있는 종지인데요. 악곡이 끝나는 지점에 이 마이너인 1도를, 지금 마이너죠. 이 3음을 샵을 시켜서 메이저 코드로 맞추는 겁니다. 이때 이 샵이 되는 이 음을 피카르디 3도라고 하는데요. 왜 피카르디라고 이름 붙였을까요? 이 피카르디 종지의 유래는 프랑스 피카르디 지역에서 파생됐다는 설도 있고, 아니면은 고대 프랑스어 중에 picarte라는 단어가 있는데 얘가 뾰족한, 날카로운 이런 뜻인데요. 지금 이 단삼도, 그러니까 근음에서 3음까지가 단삼도죠. 얘가 지금 장삼도로 변했잖아요. 그래서 샵이 됐다, 울림이 됐다 해서 피카르디 3도다 이렇게 불렀다는 설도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바흐 파스칼리아 곡 들어봤죠. 오르간 페달에 나오는 고주점 바소 오스티나토에 의한 변주곡이죠. 곡이 대략 15분 정도인데 줄곧 C 단조로 나오다가 이 종결부에서 C 메이저 코드로 마칩니다. 이거 보세요. 원래라면은 이렇게 플랫이죠. 단 3도죠. 근데 이 세 번째가 내추럴 되면서 장삼화음으로 이렇게 마친 거예요.
사실 이 E natural이 이 세 번째 마디부터 이미 계속 나오고 있죠. 여기서부터 이미 피카르디 3도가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가 이제 1, 4, 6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일로 떼올게요. 보시면 자, 베이스의 G음이죠. 지금 요 코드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F랑 A 플랫은 비화성음 처리하고요. 그럼 G음 있고 C음 여기 있죠. 지금 지속되는 거. 그 다음에 E 플랫 있죠. 지금 1도에 이전이 된 거죠. 4, 6. 여기서부터 네 번째, 여섯 번째 있다. 그 다음에 얘는 이 C음 또 비화성음 처리하고, 그러면은 G음 있고 B natural 있고 D음 있네요. F도 있고 5, 7이네요. 이제 이걸 이 종지적 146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따로 146이라고 쓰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146과 57은 한 세트예요. 그러니까 dominant 기능을 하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5도에 그냥 비화성음처럼, 그래서 네 번째 음이 C음이죠. C음이 세 번째 음으로 가고 여섯 번째 음이 E 플랫이죠. 얘가 이제 다섯 번째로 간다. 이렇게. 그래서 5도라고 쓰고 4, 6 쓰고 3, 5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이제 이 다음에 1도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E natural 돼 있죠. 장삼화음이구나. 그러면 세 번째 음이 이렇게 natural 됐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이렇게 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종지가 강박에 이루어지는지 아니면 약박에 이루어지는지에 따라 구분하는 용어를 소개하겠는데요. 제가 교재에서 이 용어를 보고 너무 놀라서 이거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보시면은 자, 5도, 1도 진행이죠. 자, DT 전격 종지인데요. 지금 이 타닉이 강박에 오는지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 토닉에 속하지 않은 화음이죠. 이렇게 약박에 왔는지 이렇게 구분을 하는 건데 강박에 오면은 남성 종지고 약박에 오면은 여성 종지다. 아주 언피시한 말이죠.
그 은연중에 남자는 강하고 여자는 약하다는 차별적이고 성에 대한 편견이 내재한 용어죠. 요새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제가 자주 들었던 대표적인 성차별적인 음악 해석 하나 들어볼게요. 그 소나타 형식에서 제1주제와 2주제가 대조된다는 거를 설명하면서 알죠? 제1주제는 이제 그 뜸음조에서 나오고 2주제는 5도조에서, 그러니까 딸림조에서 나온다. 기억나나요? 아무튼 그 1주제는 극적이고 남성적이고 2주제는 서정적이고 여성스럽다. 그러니까 힘차고 강하면 남성적이고 부드럽고 연약하면 여성적인가요? 도대체 남성스러움과 여성스러움은 누가 정하며 또 그딴 게 애초에 있기는 있는 걸까요? 우리가 쓰는 이제 교재가 2002년도에 발행됐던데, 20세기는 아니고 21세기에 이런 성차별적인 용어를 아무 고민 없이 책에 실었다는 게 좀 실망스러웠습니다. 그 미국 음악학자인 수전 맥클레일이라는 페미니스트이자 음악학자가 있는데요. 이미 1991년에 Feminine Ending라는 책에서 이 클래식 음악 분야에 무분별하게 퍼져 있는 성차별적인 요소를 이미 얘기한 바 있거든요. 아무튼 여러분들은 이제 교육자가 되실 분들이라서 그 더더욱 정치적으로 올바른 표현에 민감해야 한다고 생각해서 제가 이렇게 얘기해봤습니다. 다시 이 종지로 넘어와서요. 그러면 이 두 가지 종지를 어떻게 구분해서 대체하면 될까요? 영어로 이제 rhythmically strong cadence, 지금 강박이 맞죠? 얘는 rhythmically weak cadence 이렇게 부르는 것도 봤고, 아니면은 metrically, 그러니까 박자적으로 accented, 그러니까 강세가 붙었다. 지금 downbeat에 딱 봤으니까. 아니면은 unaccented 이렇게 부르는 거 봤는데, 그러니까 종지가 이렇게 강박에 오는지 아니면 약박에 오는지 이렇게 구분하는 거예요. 지금 두 개의 예시 한번 들어볼게요. 이 두 번째 거는 사실 일반적인 전격 종지죠. 근데 여기서는 이 1도가 지금 미뤄진 느낌이죠. 그러니까 바로 토닉이 딱 안 오고 요 앞에 비화성음처럼. 근데 이 코드가 사실 요 앞에 나왔던 코드가 미뤄진 거예요. 그 다음 시간에 비화성음 배울 텐데 이거를 이제 계류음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미뤄졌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늦게 토닉으로 해결됐다. 그래서 suspended 또는 delayed, 늦춰졌다 그랬죠? cadence 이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말로는 뭐 미뤄진, 계류된 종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좋아요를 누를 것이다. 좋아요를 누를 것이다.